안녕하세요. 케이트레이닝스쿨 대표 강윤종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 그 라이딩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다치는 부상을 입는 경우가 이제 코너링을 할 때, 뭐 평지 코너링이 됐든 그리고 어, 다운힐 코너링이 됐든 이런 코너링을 할 때 여러분들 그 부상을 많이 입거나 아니면 어, 뭐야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너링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여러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다운힐을 할 때 영상 코너링을 어떻게 해야 된다, 뭐 평지를 갈 때 코너링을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선수 생활을 할 때 그리고 지금 어, 여러 회원님들을 가르치고 있을 때에 가장 중요한 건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 어, 그래서 어, 영, 코너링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건데요. 코너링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얼마만큼 내가 체중 이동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데, 자 보세요. 자전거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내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헤어핀을 돌고, 그러니까 코너링을 한다. 그러면 왼발을 들어야 할까요? 오른발을 들어야 할까요? 그죠? 오른발을 들어야 됩니다. 내가 오른쪽으로 가려고 하는 발을 드는 이유는 오른발이 내려가 있으면 코너링을 할 때 자전거를 살짝 기울여줘야 되는데 그때 이 페달이 땅에 닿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대로 된 무게중심이 이동이 안 돼서 어, 오히려 더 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너링을 할 때는 핸들링으로 코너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유가 뭐냐면 핸들로 이렇게 꺾죠. 내가 만약에 오른쪽으로 가요. 꺾죠. 그러면 자, 앞에 휠은 가는 방향을 보고 있지만 뒤에 휠은 어디로 가고 있어요? 앞으로 가려고 하죠. 그래서 뒷바퀴가 이렇게 슬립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핸들링으로 꺾, 만약에 어, 코너링이 너무 급격하다 그러면 어, 빠르게 돌려고 하지 마시고 당연히 코너링 전에는 속도를 감속해 주셔야죠. 그때 브레이킹 하는 건 길게, 짧고 길게, 길게 계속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반브레이크를 잡은 상태에서 끊어주듯이 브레이킹을 해줘서 내가 저 코너를 안전하게 돌 수 있는 속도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속도를 여러분들이 먼저 내가 안전하게 돌 수 있는 코너링의 속도를 먼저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무게중심, 다리 이동 이런 것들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처음에 코너링이 들어갔어요. 오른쪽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가기 전에 미리 내가 속도를 감속합니다. 그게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내가 코너링을 오른쪽으로 한다. 그러면 오른발을 드셔야 돼요.
오른발을 드셔야 됩니다. 이 오른발을 들어주는 이유는 아까 설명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세 번째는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쳐다보는 게 아니라, 쳐다보는 건 당연히 쳐다봐야 돼요. 이쪽 보고 이렇게 코너링 할 수는 없잖아요. 자연스럽게 물을 흘러, 고개를 이렇게 돌리는 것도 아닙니다. 물 흘러가듯이 제일 중요한 거, 내가 오른쪽으로 코너링을 하면 반대쪽 다리는, 여기가 오른쪽 다리가 열두 시에 있고 반대쪽 다리는 여섯 시에 있죠. 반대쪽 다리에 여섯 시에 있는 발에 발을 눌러주셔야 돼요. 눌러주시면 자연스럽게 이 골반이 들어갑니다. 안으로. 이 들어가요. 코너링이 끝날 때까지, 내가 안전하게 코너링을 벗어날 때까지 이걸 눌러주시고 계셔야 돼요. 이걸 눌러주지 않으면 코너링이 안 됩니다. 자전거가 잘 보세요. 여기서 이 왼발을 누르면 이렇게 되는 게 보이시죠? 자, 내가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고 싶어요. 그러면 왼발은 열두 시, 오른발은 여섯 시에 있죠. 여섯 시에 있는 발을 눌러주세요. 골반을 그렇다고 해서 강제로 이렇게 보내버리면 어떻게 돼요? 몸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가 눌러주시면 돼요. 그냥. 그냥 그렇게. 이 눌러주는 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내 몸이 물 흘러가듯이 쭉. 스키랑 약간 비슷합니다. 내가 왼쪽으로 방향을 전환하고 싶으면 오른쪽에 스키를 눌러주잖아요. 그렇게 무릎을 앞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누르면서 이 골반을 넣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코너링이 끝날 때까지. 그러면 반대쪽 무릎은 뭐하냐? 내가 코너링 할 때 오른쪽 다리는 뭐하냐? 이때 중요한 건 이 무릎이, 이 무릎이 오픈하지 않으면, 오픈해주지 않으면 왼발을 밀어도 가질 않아요. 이런 식으로. 자, 자전거를 빼보고 한번 해볼게요. 자전거를 빼고 자, 맨몸으로 해볼게요. 자, 잘 보세요. 자, 내가 왼쪽에 코너링을 하고 싶어요. 그럼 왼발 들어요. 속도를 감속했죠. 그 다음에 내가 왼쪽 코너링 들어갔을 때 이 발의 힘을 쭉 넣어보세요. 그럼 이렇게 기울어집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무릎이, 이 무릎이 오픈해주면 더 잘 가요. 그런데 오픈해주지 않고 누르면 뭔가 밀리다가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코너링을 할 때 오픈과 동시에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야만 코너링이 쭉 자연스럽게 될 수 있습니다. 코너링이 끝날 때까지 이 반대쪽 다리, 들고 있는 반대쪽 다리를 계속적으로 눌러주셔야, 오픈해 주셔 눌러주셔야 코너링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자, 코너링의 라인 타는 건 똑같죠. 아웃에서 in으로. 그래야 코너링 크기를 확보할, 넓이를 확보할 수 있으니까. in에서 코너링을 도는 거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uphill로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 아웃에서 in으로 라인, uphill 라인을 타듯이 다운힐도 아웃에서, 아웃에서 in으로 타면서 안전하게 돌 수 있게끔, 반경이 크지 않게끔, 원심력을 크게 이용해서 돌 수 있게끔 이렇게 코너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코너링을 돌아요. 오른쪽으로. 그러면 시속을 감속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 다리 들어야죠. 자, 그런 다음에 시선을 돌려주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요? 오른쪽 무릎을 오픈하고 왼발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전거가 코너링을 합니다. 코너링이 끝날 때까지 오른쪽 무릎과 왼쪽 오픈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코너링이 갑자기 이렇게 했다가 확 다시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이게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했다가 하죠? 그러면 앞으로 이 페달을 밟는 게 아니라 뒤로 빼주셔야 돼요. 이렇게 앞으로 밟으면서 하면 가속이 붙잖아요. 가속이 붙은 상태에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자전거 로드 사이클은 뒤로 굴려도 페달링이 되지 않죠? 그러면 그때 빠르게 쭉 했다가 코너링이 됐죠? 그러면 뒤로 하면서 들어주고 눌러줍니다. 이런 무릎을 들어주고 오픈하고 눌러주는 이 동작을 잘 해주시면 코너링이 낮은 자세, 내가 드랍 바를 잡고 그리고 핸들바를 잡고 뭐 레버를 잡고 이런, 이런 걸 떠나서 안전하게 속도를 잘 줄이면 안전하게 돌 수 있어요. 근데 좀 더 내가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 속도를 그대로 받아서 하고 싶다. 이거는 상급자의 경우에요. 절대로 입문자나 중급자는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슬립 나거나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속도를 받아서 가고 싶다. 그러면 드랍 바를 잡거나 낮은 자세에서 낮은 자세에서 들어주고 오픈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코너링을 제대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부상을 입지 않고 안전하게. 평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아요. 평지도 마찬가지. 그런 식으로 코너링을 해주시면 훨씬 더 내가 평지에 갔던 스피드를 그대로 코너링에서 받아가지고 잃지 않고 속도를 잃지 않고 그대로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제 날씨가 좋고 어, 라이딩하기 좋은 계절인데요. 여러분들 어, 안전하게 코너링 하시고 어, 그리고 라이딩 즐겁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